자, 오늘 소개해드릴 덱은 고물상인데요. 하지만 어떤 증강을 먹었냐? 근위대 증강을 먹은 고물상입니다. 고물상이 현재 덱계로 가기 가장 무난한 덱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근위대 증강을 먹으면 사실상 어떻게 해든 순방이 되는 그런 느낌이고요. 조금 잘 풀린다면 일 등에서 이 등까지 되는 증강입니다. 여태까지 세 번 정도 먹어봤는데 이 등 밑으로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만큼 사기니까 이게 왜 고물상의 근위대가 좋냐? 육 고물상이 되면 완성 아이템에 행운이 깃드는데, 에코랑 럼블한테 박았을 때 에코는 백 퍼센트 크라운 가드가 되고요, 럼블은 거결 아니면 크라운 가드가 되는데요. 그래서 사실상 까빠 하나로 근위대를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살짝 어떻게 하냐, 코르키템은 알아서 맞춰지기를 기도를 하고 초밥이나 어느 부분에서나 다 근위대만 중점적으로 먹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사 스테이지 때 보통 바닥을 볼 텐데 reroll이 안 붙어서 에코가 단 한 장이라도 신기하게도 에코 일성으로 이성 스쿼드를 이기는 그런 마법이 일어납니다. 자세한 부분은 제가 직접 플레이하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워익! 근위대! 일 등이다! 사실상 우승이야. 크라운가드가 전투 시작 시 효과가 백 퍼센트 강해집니다. 겁나 사기죠 그냥? 아, 하필 까감영증이냐.
크라운가드의 전투 효과를 말하면 최대 체력의 이십오 퍼센트 보호막과 주문력 이십오 증가, 근위대의 효과를 받아 두 개가 되어 크라운가드를 세 개를 줬을 때 주문력 삼백십, 보호막 백오십 퍼센트, 체력 삼백, 방어력 육십의 양심을 뒤져버린 스탯을 얻는다는 것이다.
하지만 김태호의 쌍 근위대라면? 까갑 증강도 이겨. 존나 세니까. 일 등인데? 근위대 존나 사기지 그냥. 고물상으로 갈 겁니다. 왜냐면 고물상 같은 경우는 이 고물상 때 에코한테 까빠를 주면 크라운가드가 무조건 만들어져요. 그럼 삼 근위대로 쓸 수 있는 거야. 쉽구만 쉬워. 가장 강하게 가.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강한 방법으로. 레전드 쌍근위대 존나 세지. 아, 배지 자이라가 좋냐고요? 근위대라서 그런 거예요. 오 연승까지만 하고 시작할게요. 다음 턴에 덱전환 할 겁니다. 자이라 그냥 존나 세지. 그냥 말 안 되지. 오늘 머리 깔끔하다고요? 머리 안 감았는데요? 자이라 팔고 사 고물상 켜주고요. 맨날 유튜브로만 보다가 생방 처음이네요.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제 연승 조금 힘들겠는데? 트런들 일성이라서? 조금 힘들지도? 와, 까감영쟁은 진짜 세다. 처음에 어거지로 이겼는데 와, 말도 안 되네 흑파가.
내가 바로
마스터에서 휴먼 되냐고요? 그거 모르겠어요 저도. 게임을 안 돌려본 적이 없어가지고. 근데 휴먼 된다고 하면 되지 않을까요? 아, 슈발 왜 나만 돈이 안 나오는 느낌이지? 금화에서는 휴먼 당해봤는데 절대로 탱템을 만들지마. 김태호의 고물상 원칙 제일 번, 절대 탱템을 만들지마. 무슨 일이 있어도. 어차피 에코 크라운 가드 주면 사 스테이지 무조건 다 밀어. 일성이라도 밀어. 크라운 가드는 딜템이냐고요? 부저템이죠.
크라운 가드 하나 더 만들어. 많을수록 좋아. 파우더가 앞 파우더를 쓰면 크라운 가드가 만들어지나? 까빠를 주면? 그치? 파우더 크라운 가드 나올 것 같지? 일 등인데? 아니 크라운 가드가 너무 사기야 이거. 존나 사기야 그냥. 말 안돼. 와! 으아! 아이 아이 아.
난 내 방식대로.
지렸습니다 형님.
악당들아 덤벼라.
재원이 미래다. 일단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리고 에코한테 쌍크가 어, 까빠까지 주고 크라운 가드. 그리고 정손에다가 아씨! 불러줬다. 아 좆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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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늙기 싫다. 아 씨부레. 아 늙기 싫다. 아이 돌려 돌려 돌려. 크라운 가드 하나 주고 장갑이랑 돌려. 아 뭐 대천사예요. 아, 아 뭔 대천사야. 아, 아 이거 대천사 어디다 써. <laughs> 스타 지어주자 일단은. 럼블 대천사 주라고? 아 근데 그건 맞긴 한데, 아 자잭이 지금 애매해가지고 그냥 짬통으로 넣어놓으려고. 그치 이거 일성으로도 이긴다고 했잖아. 그냥 구렉 가면 돼. 내가 말했지 이거 일성으로 이긴다고. 앨리스 대천사 주라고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봐. 아 차라리 블루가 나왔었는데 블루 코르키 줬으면 되는데. 봐봐 이거 삼크가 봐봐 체력이 사천, 사천백이야. 그냥 피통이 천인데 존나 사기라니까. 그냥 탱커가 돼버려. 딜도 존나 잘 나오는 주문력 삼백육십 탱커. 내가 일 등이라 했지 이 다시 일에. 내가 이거 존나 사기라고 했지. 주문력 왜 삼백육십이냐고요? 삼 크라운 가드니깐요. 삼 크라운 가드니까. 패트리사이트 지팡이 업그레이드. 아예 아예 럼블한테도 크라운 가드 하나 더 지어주고요. 이게 그러면 하나 둘, 두 명 조합 아이템 두 개가 더 필요하네. 막각 없어도 되겠지? 크라운 가드 하나 더 주자. 막각 주지 말고. 뭐야 뭐 돈이 이렇게 나와? 아 악창이구나. 난 그냥 구렉 갈게.
와, 이거 조싸기 아니에요? 야, 근데 나 이거 이러면 또 다른 이상현상 두 배야? 아니면 뭐야 이거 뭔데 이거? 근데 이거 사기라고 하지 않았어? 그 이거 앨리스 같은 애 줘야 되네? 그냥 일 라운드 더 빨라지는 거야? 아니면 그냥 진짜 두 제곱으로 늘어나? 그냥 그냥 이거 아이템이라고 생각할게. 여러분들 그냥 나 삼 일체 하나 먹었다고 생각할게요. 아, 근데 이게 너무 사기라서 이 전염성이 이거 그냥 <laughs> 이거 삼 일째라고 생각하면 되잖아.
몽둥이를 뜨겁게 패줄 수 있어. 죽고 싶을 만큼 패주겠어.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에코 이성만. 와, 메인 딜러 한 명도 안 나오는 꼬락서니 봐라.
좀 까다로울걸?
아, 나 이거 와템을 만들지 말걸. 그치? 템 두 개 얘가 비워버리네? 고물상 여섯 개인데 사 고물상 받아버렸네? 아, 이건 내가 못했다. 템 이쁘게 만들, 만들어준다는 그 욕심 때문에 너무 안 나온다. 근데 이게 또 저희 월기잖아요. 월기니까 템 계속 나올 거예요. 걱정 마시고. 코르키 이성 돼야 되고 럼블 이성 돼야 되고 에코 이성. 구렘 reroll이 조금 안 풀렸죠? 어거지로 팔 렙에서 구렙 갔는데. 지렸다. <laughs> 예, 그런 건 지리지? 지리지? 제발 보시지? 체급이 다르잖아. 주문력 삼백칠십이잖아. 저 아이템? 아, 제이스가 나오냐. 수은 하나 쥐, 쥐어줘야겠구만. 세비카한테. 지금부터 세비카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Good morning. 어, good morning.
엎드려라.
야, 김태호의 위험이 되는 사람이 있나? 육정복 사형변. 이 새끼가 제일 위험한 새끼구만. 그리고 육선도 육감시? 아니 뭐야, 사기꾼이 이렇게 많았다고? 아카데미 이즈 삼성? 아니 뭔데? 어, 내가 일 등인 줄 알았는데 무조건. 이거 일 등 안 될 수도 있겠는데?
와, 역시 육선도 육감시는 체급이 다르다 이건가? 인간 자체가 강해. 럼블이 세 장, 네 장, 다섯 장, 다섯 장 팔렸지. 사실상 이거는 럼블 이성 못 찍고. 와이 조우자잖아. 조합템 좀 줘봐. 내가 실수했어. 그래도 삼 크라운 가드 까오가 있는데 이게 정복자한테 지겠냐? 몇 스택이야? 깐쇼야. 오백사십 스택? 존나 무섭네. 아, 이 새끼 어떻게 이겨? 내가 얘는 이기겠지. 야, 채팅 고장났다. 아, 고쳐지겠지. 그러니까 일반적인 value deck은 내가 다 이겨. 왜냐면 나는 근위대니까. 근위대는 일반적인 value deck은 다 이겨. 그럼 내가 이겨야 될 거는 마지막에 뭐냐? 이 새끼, 이 새끼들 육정복 오백 스택, 그리고 육선도 육감시. 어이 어이 이러면 조금 달라지긴 해. 풀강 때린다. 이제 화염방사기 나왔다. 술이랑 가자. 다다다다다다다다. 아이 아이. 아니 씨발 존나 세네? 미친놈. 아, 아니 씨발. 육호. 아, 육호 좀 주지. 선도자 럼블이 존나 사기야. 그냥 무한궁 쓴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선도자 럼블일 때는 이렇게 해야 돼. 배치를. 그냥 럼블을 먼저 죽여야 돼. 안 죽이면 나 죽는다. 내가 먼저 죽어. 이게 적중하지 않은 미사일 하나당 마나 이십을 채우기 때문에 오히려 적중을 안 해버리면 이렇게 마나가 찬단 말이야. 무한궁 써버려. 미친놈이 돼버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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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육선도가 센 게 아니라 육선도 럼블이 센 거야 저거. 스턴 넣었거든? 그리고 빅토르가 이 단 스턴? 그렇지! 럼블 먼저 잡으면 된다고!
좌우는 네가 필요했었다.
너의 빛으로.
조냐 모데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 피해야 될 것 같은데 오히려? 아닌가? 조냐를 먼저 터뜨려야 되나? 정면 배치로 해가지고? 난 보호막으로 버팅이고 조냐를 먼저 터뜨려야 되나? 그리고 딱 조냐 터질 때 빅토르가 위로 올려주면서 터뜨려봐 조냐. 궁 어디다 써! 그렇지! 딱 조냐 터졌을 때 지금이에요! 아, 아, 개 못해요! 개 못해요! 아, 아우스! 아, 개 못해요! 마지막 너구나. 육선도 육감시. 멜 이성 뽑으면 다르다.
계속된다.
예비부품. 멜. 멜, 멜, 멜. 멜, 멜. 멜. 메아피. 에! 아하하하! 멜! 멜, 멜, 멜! 아, 씨부레! 쌍, 쌍주검. 죽여버려. 파오! 아, 존나 아쉽다. 이거 멜 스킬 다섯 번 못 써. 마지막 전투야, 마지막 전투.
내 다리가
야, 야, 럼블 죽이고 시작했는데요? 아니, 뭐야, 어떤 착한 아이가 럼블을 죽이고 시작해줬어? 자, 이게 바로 근위대. 존나 사기 <laughs> 근위대, 근위대 고물상이다, 이 말이야.